자, 오늘 해볼 거는 요거 해방 지금 이번에 하셨다고 하셨고요. 밑잠재 레전더리 만들고 옵션 띄워볼 거고, 일단은 환불을 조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 강환을 또 미리 사놓으셔가지고. 아, 리미터 1추가 246, 2추 192. 오케이, thank you. 아, 이게 2추거든요. 예. 이거 코인샵 환불 다 사신 거겠죠? 이거, 일단 요거 int가 일단 붙긴 했거든요? 일단 멈추실래요? 자, 이제 레전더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아, 그래도 나는 진짜 다행인 게, 아, additional이 진짜 극암인데, 리부트는 additional을 안 해가지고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인 거 맞나? <laughs> 아, 드디어 왔어, 레전. 75개였었는데 60개로 레전더리 왔습니다. 이거 옵션 뭐 띄워드려야 되나요? 방무 제외하고 아무거나 떠도 될 것 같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보보마보다 마마보가 더 좋아. 그치, 여기가 그 영차 스킬 그게 있어가지고. 어! 떴다! 바로 나왔다! 자, 일단 오케이! 그렇지. 깔끔. 바로 끝났다. 뭐 레드큐브 사지도 않고 있는 걸로 해버렸네.
플랫 벵갈리 마니아.
불큐 좀 해볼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이탈 한번 노려볼 겸 해서. 왜 현금 8천만원. 아니요, 보보마가 아니. 어! 어, 제발! 아! 아, 이거 어떡하죠? 이 아래가 더 좋지 않나요? 밑에, 오케이. 아, 보보만 하는데? 이거 한번 볼게. <laughs> 야, 이거 40, 40 나오면 이제 고민스럽거든? 아, 요거는, 예, 버릴게요. 예, 35에. 네네네. 창고에 1,000억 있어요? 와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더 돌려볼게요. 메소가 1,000억을! 와, 사냥 진짜 열심히 하셨나? 보스랑 사냥이랑 엄청 열심히 하셨나 본데? 아, 보보마. 40, 39. 이거 정옵션이거든요. 여러분들, 이제 본 서버였으면, 이제 리부트 제외한 다른 서버였으면, 이제 후자를 선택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만, 일단 리부트 서버는 마력퍼가 훨씬 더 좋다고 하셔서. 어? 아! 다시 돌아왔다. 예, 30의 마력. 아! <laughs> 댐댐댐. 아. 이거 이탈인데 아깝다. 아, 나왔는데 이탈이냐? 이탈이냐? 어, 이탈인! 아, 아니다. 아씨, 이탈이 아니구나. 35에서 5% 옮기면, 아, 정옵이네? 아, 잠깐 이탈이 갔는데! 아씨. 보마마든, 보보마든, 마마마든, 이탈 옵션이 나오면 된대요. 근데 지금 안 나와가지고, 지금, 너무 끊겼어요. 지금 너무 심각해요. 아! 야, 이게 나왔어야 됐는데, 아, 열받는다. 회당으로 치면, <gasps> 어떡해. 야, 이거는, 와, 36% 나왔으면 진짜 소리 질러, 와, 대참사 날 뻔했네, 와. 데미지?
반짝이자켓님 안녕.
아! 아, 공격력 눈치 없다. 와, 너무 눈치 없다. 아, 와, 진짜. 와, 옵션 너무 안 나오는데? 아, 아, 이거 롤백 됐어. 진짜 노답. 네, 더 좋은 옵션 노리려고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. 아, 제발. 40, 40. 제발. 아! 와. 야, 이게 마마마 이탈 나왔어야 되는데, 와. 아, 진짜 또 나왔어. 30, 30. 하. 뭐야! 여러분, 대참사 났다. 야, 내가 눌러버렸어. 뭐야! 와, 어떡하냐? 이러면 이제 무조건 오리탈 뛰어야 된다. 기다려봐, 일단은 해볼게요. 어차피 뛰어야 되긴 하는데. 아, 이거 레큐 좀 돌려볼까요? 이거 이러면 레큐 한번 돌려보자. 이게 너무 안 나와가지고. 어? 아! 아, 진짜. 아, 이런. 이거 이탈 나왔으려나? 어! 오, 나왔어! 근데 어떻게 하지? 이탈 났는데. 그래도 좋아요? 그러면 여기서 멈춰드릴까요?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? 일단은, 아, 다행이다. 아까 실수한 거 만회는 했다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아까 실수해가지고 진짜 심장 쿵 떨어졌거든? 소울이야? 오케이. 창고에 있다고 하셨나? 자, 공삼퍼 원하신다 하셔서 공삼퍼 한번 노려볼게요. 죄송해요. 마삼퍼. <laughs> 나 지금 자꾸 공격력으로 자꾸 착각하네. 마삼퍼요. 죄송해요. 일단 위메그부터 합니다. 본다. 아! <laughs> 아이씨.
아니, 03호, 아니! 아니, 03호가 아니라, 마산포네! 아, 미안해요. 아! 여러분, 이거 조졌어요, 이거는. 네, 지금 변화점 보셨습니까? 그래서, 아, 진짜 체력은 일단 확실히 아니야. 일단 체력은 아니에요. 왜냐면 다시 채워졌어요. 아, 크리 12%. 아, 마력 3%가 필요한데.
Nope.
아, 방구 나왔네? 그래서 되게 골고루 나온다. 오케이. 느낌 왔어. 이번에 떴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느낌 왔는데 공포가 나왔네. 아, 들켰다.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자, 매그너스. 나왔습니다. 아, 됐다. 드디어 모았다. 아, 위매그. 아, 돌아왔네. 한 바퀴 돌았네. 여러분, 일단은 여러분들 이탈 옵션 35에 40 마력 9% 띄웠고요. 추업 같은 경우는 2추에 데미지 인트 이렇게 돼가지고 해방 무기 장착했습니다. 불큐 3,500개 정도? 일단은 그러면 트루님 요렇게 마무리 해놓고 접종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해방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